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바위솔 좀 올려볼까 하는데요. 제가 일일이 하나씩은 어, 올릴 수가 없고요. 어, 바위솔 음, 포트가 어, 얼굴이 많은 것도 있고, 음, 이거는 삼색비, 네, 여러 가지 있는데요. 제가 <laughs> 영상을 일일이 못 찍어요. 지금 팔이 골절돼 가지고 그동안 영상을 많이 안 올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조만간 제가 기부스를 풉니다. 그러면 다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분작업 해놓은 거는 가격대, 어, 가격은 무시하고 무조건 이십 개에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삼천 원씩 기다렸습니다. 하나에. 네, 삼천 원짜리로. 어, 얘는 레인보우인데 색깔이 많이 들어서 이쁘죠? 얘들은 아페트론. 네, 그 다음에 스트로베라 필즈, 그 다음 저기는 화이트 크리스마스, 그 다음에 길라움스 같은 경우는 네, 가격대가 있죠? 길라움스, 그 다음에 노즈봉황, 어, 저기 퀸트센스, 유토피아도 있고요. 음, 제가 다니면서 얘는 왕관입니다. 왕관입니다. <laughs> 저희 밭에 것도 오늘은 포토 작업만 어, 올리고, 밭에 것은요 계속 주문 들어오니까, 어, 여기는 턱스트롬 선셋, 아이핀, 다크탑, 네, 그 다음에 어, 브론즈도 있고요. 주얼리, 그다음 베이비스타, 에드워드 빌즈, 요렇게 이런 종류가 다 들어있습니다. 이십 개. 근데 어, 제가 이름표는 다 써서 나갈 거고요. 네, 좀 종류가 어, 제가 부른 거 외에 또 다른 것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laughs> 간단하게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분이, 분에 있는 거를 문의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네, 이렇게 어, 많이 쓰니까요. 네, 아로스엔 봉황도 있고요. 그 다음에 더스트 로즈도 있고, 어, 여기에 로즈 봉황, 아레나리아 다 있어요. <laughs> 저희가 이렇게 해서 하나에 무조건 삼천 원씩 해서 이십 개에 육만 원에 나가겠습니다. 네, 잘 보시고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직 분작업 해놓은 게 엄청 많이 남아있죠? 네.